안녕하세요. 사무엘 하식 구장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우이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하미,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림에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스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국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건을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여 내 골류기건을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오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의 이름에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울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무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 베냐민 사람 천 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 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때 게라의 아들 심의가왕 앞에 엎드려 왕께 하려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폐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아홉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주 왕을 영접하였느이다 하니 스루야의 아들 아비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심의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까 하니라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내가 알지 못하리오 하고, 왕이 심의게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무비보세시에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이 돌아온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 내지 아니하고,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무비보셋시여 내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하니 대답하되 내주 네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으로내나귀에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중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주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 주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어오리까 하니라. 왕이 그얘기이르 내가 어찌하여 또내 일을 바라니야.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하니. 무비보셋이 왕께 하르되. 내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하니라. 길라사람 바르실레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레는 매우 늙어 나이가 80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나임에 머물 때, 그가 왕을 공개하더라. 왕이 바르실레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개하리라. 바르실레가 왕께 아르되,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어 없나, 예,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까? 내 나이가 이제 80세라. 어떻게 좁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게 하며 음식의 맛을 알수 있어 오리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있어오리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까. 당신의 종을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가려는 것뿐이거니와 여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을 내게 갚으려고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 없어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 건대 그가 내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옵소서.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하니라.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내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내가 내게 구하는 것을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하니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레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가를 건너오고 김함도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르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지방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묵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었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네 오늘 이야기는 이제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 이야기입니다. 거기에서 우리가 볼수 있는 것은요, 일단은 제일 처음 요압의 악랄함인을 볼수 있어요. 지금 다윗이 슬퍼하는 이유는 전쟁에서 이겨서가 아니라 압살롬이 죽었기 때문이죠. 근데 압살롬을 죽인 당사자가 누굽니까? 요압입니다. 그런데 요압이 얘기하기를 만약에 지금 당신이 나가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승리에 대하여서 기뻐하지 않는다면 이전에 겪었던 모든 재앙보다 더큰 재앙을 겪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보세요. 왕이 높습니까? 아니면 요압이 높습니까? 누가 정의예요? 네, 바로 요압이 정입니다. 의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요압처럼 스스로의 정의에 빠져서 네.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도 우리는 요압처럼 왕을 섬긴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섬긴다. 하나님을 따른다라고 착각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하는 걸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제 유다 사람들이 먼저 다윗을 데려오려고 할 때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차근차근 살펴보시면 먼저 예수님이 이 고난 받으실 때 사람들이 모욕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시므이가 다윗이 도망쳤을 때 엄청나게 모욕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시무일를 따랐던 베냐민 사람들 천 명이 와가지고는 아 그때 잘못했습니다 막이런 장면 똑같이 앞서 어, 우리 요압과 그 형제인 아비세는 자 얘네들도 심판해야 됩니다라고 하잖아요 그때 다윗이 말하는 게 과연 내가 너희들과 무슨 상관이 있냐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냐 지금 요압과 아비세 둘다 정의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것과 나는, 너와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왜 오히려 너희가 나의 원수가 됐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의미 깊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오셔서 제림하실때 정의를 행하신다. 그래서 그 정의는 이래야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마치 요압과 아비세 같은 신앙을 하고 있지 않은지요. 그리고 또 시바처럼 무비 곳에서 속여서 하지만 무비보셋이 와서 얘기하는게참 좋죠. 다윗이 무비보셋이 내가 속았습니다라고 얘기할 때잘 잘못을 따지지 않아요. 그리고 한 얘기가 그래 좋아 시므이랑 너가 가지고 있던 시바랑 너의 그 분깃을 나눠서 알아서 가지렴라고 얘기할 때 그가 이야기하는 게참 멋있어요. 과연 나에게 무슨 공의가 있습니까? 나한테는 아무런 공의가 없습니다. 그러니 제가 왕께 아뢰 있는 것도 없고 만약에 밭을 나누러 하시면 저는 왕이 돌아오셨으니까 그 전부를 차지하셔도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무비보세의 그 믿음을 여러분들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름답죠? 그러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어야 하는가? 요압과 아비세처럼 스루야의 아들들처럼 내가 말하는 정의를 실천해야지 된다. 안 그러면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악한 신앙인인지, 비록 아무것도 하신 적이 없을지라도, 아무런 공의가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지라도, 하나님의 다윗의 그, 뭐라고 할까요? 다윗이 돌아오셨으니 그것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셨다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라고 하는 무비보셋이 될지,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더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오늘은 제가 이 정도로 마무리 해야 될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